오늘 시간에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게 되고 백성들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영원한 구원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칭하실 때, 백성들을 부르실 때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기도 하고 또 백성들을 부르실 때 시온이라 부르시기도 하고 또 예루살렘이라 부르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51장 16절에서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고 내 손 그늘로 너를 덮었나니 이는 내가 하늘을 펴며 땅의 기초를 정하며 시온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말하기 위함이니라. 시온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시온을 백성이라, 내 백성이라 부르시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또 그 백성들을 부르실 때 예루살렘이라 칭하시기도 합니다. 이사야 예언 51장 17절에서 여호와의 손에서 그의 분노의 잔을 마신 예루살렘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일어설지어다. 내가 이미 비틀걸음치게 하는 큰 잔을 마셔 다 비웠도다. 자, 여호와의 손에서 그의 분노의 잔을 마신 예루살렘. 그래서 예루살렘은 바로 시온이 되겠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여호와의 손에서 하나님의 분노의 잔을 마셨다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분노의 잔을 마셔서 백성들이 비틀걸음 치게 되고 쓰러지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시온은, 예루살렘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분노의 잔을 마실 때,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분노의 잔을 마실 때 밟히게 됩니다.
하나님의 분노로 그 백성들이 밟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51장 22절에서 내 주 여호와 그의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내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비틀걸음치게 하는 잔 곧 나의 분노의 큰 잔을 네 손에서 거두어서 내가 다시는 마시지 못하게 하고. 자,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그 잔을 이제 거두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바로 나의 분노의 큰 잔, 바로 하나님의 진노의 큰 잔, 그 진노의 큰 잔을 백성들의 손에서 이제 거두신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잔을 누구에게 넘기시는가? 바로 백성들을 밟았던 이방인들에게 그 잔을 넘기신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23절에서 그 잔을 너를 괴롭게 하던 자들의 손에 두리라. 그들은 일찍이 네게 이르기를 엎드리라, 우리가 넘어가리라 하던 자들이라. 너를 넘어가려는 그들에게 내가 네 허리를 땅과 같게 길거리와 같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자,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그 잔을 그 백성들을 괴롭게 하던 자들의 손에 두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바로 이방인들이 되겠고, 그 이방인들이 백성들을 향해서 엎드리라, 우리가 넘어가리라. 그래서 백성들은 그 이방인들 앞에 엎드려서 밟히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너를 넘어가려는 그들에게 내가 네 허리를 땅과 같게 길거리와 같게 하였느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누가복음 21장에서 그 예루살렘을 향해서 이방인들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힌다고 말씀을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예루살렘이, 그 시온이 하나님의 분노의, 그 진노의 큰 잔을 마실 때 바로 이방인들에게 밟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너를 넘어가려는 그들에게 내가 네 허리를 땅과 같게 길거리와 같게 하였느니라. 바로 땅처럼 길거리처럼 그 이방인들에게 밟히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의 잔, 그 진노의 잔을 마시게 되면, 그 분노의 잔을 마시게 되면 백성들이 밟히게 됩니다. 그래서 그 밟힘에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구원하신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로마서 5장 9절에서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자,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의 피로 말미암아 그 영이 의롭다 하심을 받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육은 그 육신에 거하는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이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진노하심에, 그 분노하심에 이르는 백성들이 구원을 받게 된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를 흘리신 주님께서 본래는 만군의 여호와, 은 30에 팔리신 주님께서는 본래는 만군의 여호와가 되시겠고, 여호와께서는 그로 말미암아 백성들을 구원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는 독생자를 통해서 진노하심에서 바로 분노의 큰 잔을 마신 백성들이 구원을 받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사야 40장 8절에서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하라. 자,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백성들의 육신은, 백성들의 육체는 마르고 시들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그래서 백성들이 진노하시면서 구원을 받게 되는데 그로 말미암아 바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게 됩니다. 밟혔던 예루살렘이, 밟혔던 시온이 구원을 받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사야 51장 6절에서 너희는 하늘로 눈을 들며 그 아래에 땅을 살피라. 하늘이 연기같이 사라지고 땅이 옷같이 헤어지며 거기에 사는 자들이 하루살이같이 죽으려니와 나의 구원은 영원히 있고 나의 공의는 폐하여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의 구원은 영원히 있고 나의 공의는 폐하여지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 나의 구원은 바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있고 하나님의 말씀은 폐하여지지 아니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 나의 구원. 이어지는 7절에서 의를 아는 자들아, 마음에 내 율법이 있는 백성들아, 너희는 내게 듣고 그들의 비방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의 비방에 놀라지 말라. 옷같이 좀이 그들을 먹을 것이며 양털같이 좀벌레가 그들을 먹을 것이나 나의 공의는 영원히 있겠고 나의 구원은 세세에 미치리라. 자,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의 공의는 영원히 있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영원히 있는 나의 공의, 바로 영원히 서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고 말씀하셨고 나의 공의는 영원히 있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나의 구원은 영원히 있고 6절에서 그리고 7절 8절에서 나의 공의는 영원히 있겠다고 말씀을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이사야 51장 4절에서 내 백성이여 내게 주의하라. 내 나라여 내게 귀를 기울이라. 이는 율법이 내게서부터 나갈 것임이라. 내가 내 공의를 만민의 빛으로 세우리라. 자, 율법이 내게서부터 나갈 것이라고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로부터 나가는 그 율법이 바로 영원히 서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 나의 공의요, 나의 구원, 그 공의를 만민의 빛으로 세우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 만민의 빛을 보고 주 안에서 사는 형제들이 일어나게 되고 각 나라에서 나오는 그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가 됩니다. 그래서 율법이 하나님께로부터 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위로부터 하늘로부터 오는 것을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31절에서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자, 위로부터 하늘로부터 오는 것이 바로 율법이 하나님께로부터 나가는 것이요, 바로 위로부터 하늘로부터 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로부터 하늘로부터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 바 내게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을 하는데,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은 그가 위로부터 하늘로부터 오는 것, 이 증언이 백성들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이요, 생명의 떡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3장 12절에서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여기서 말씀하시는 하늘의 일은 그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 하늘의 일은 바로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이 되겠고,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이 위로부터 하늘로부터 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12장 5절에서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그래서 여자가 아들을 낳게 되는데 이 아들이 바로 하늘에서 내려온 자, 독생자. 그래서 그 아들로 말미암아 백성들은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92년 여름에 이 말씀을 증거하는 그의 눈앞에 이 여인이 나타나서 아들을 낳게 되었는데 그 아들을 이 말씀을 증거하는 그의 육신 안에 낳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자가 아들을 낳은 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이요, 여자가 아들을 낳은 것은 하늘의 일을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믿고 순종하는 자들은 이방인들에게 밟히지 아니하고 살아서 영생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 복된 자리에 꼭 들어가기를 축원합니다.